자, 이번에는 두 번째 요리인 누룽지 크림 파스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재료를 보실까요? 해물은 소금을 타가지고 해동을 한 다음에 사용하시고요. 조개는 껍질째 사용하기 때문에 깨끗하게 조개 껍질까지 깨끗하게 닦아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파슬리가 있어요. 우리 지난 시간에 파슬리 다지는 거 배웠지요? 그래서 다져서 사용하시면 되고, 요거는 파프리카 간 거 가루분이고요. 저는 요거 추가로 새송이를 버섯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따로 또 누룽지도 있습니다. 자, 반 수저 정도 넣어주시고요. 자, 그리고 끓으면은 자, 이 스파게티 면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두 번째니까 더 잘 삶을 수 있을 거예요. 기름을 한 수저 정도 넣어서 잘 버무려서 들러붙지 않도록, 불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그러면은 우리 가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후라이팬에 가열해 주세요. 그런 다음에 오일을 넣어주시겠습니다. 식용유를 넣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해물을 넣어주시고요. 이 맛술을 한 수저 넣겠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볶아지면, 자, 어느 정도 익으면은 여기다가 크림 소스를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누룽지와 불린 물을 같이 넣어주세요. 눌러붙지 않도록 가끔만 저어주시고요. 자, 끓으면은 스파게티 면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자, 끓으면 치즈가루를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골고루 섞어주세요.
파프리카 가루분 뿌려주시고요. 저는 쪽파를 조금 다졌어요. 그래서 이것도 조금 뿌려줄게요. 그 다음에 파슬리 가루도 조금 뿌려주시고. 자, 여러분 정성껏 어떻게 잘 만들어 보셨나요? 자, 상을 차려서 가족과 함께 맛있게 드시고 가족 모두 건강하길 기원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